구독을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좋아요를 눌러요. 안 할래.
안녕하세요, 감놀자입니다. 이번 영상은 앞전에 엘프에서 펀딩 예약했던 제품 중에 핸드그립하고 좀 이따가 신형 배터리 팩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뭐 받아보신 분도 있지만 펀딩 때 지금 이제 배송 중에 있기 때문에 아까 못 받아보신 분이 있을 겁니다. 박스가 예쁘게 나왔죠. 제품 딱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물건이 지금 판매합니다. 그 전에 제가 D6000이나 D9000을 구입해가지고 핸드그립을 제가 불편해가지고 기존에 팔던 게 제가 맨 처음에는 이런 식으로 플라스틱으로 만들어가지고 사용했습니다. 그 이후에 이 플라스틱이 좀 모양도 안 나오고 그래가지고 316 철판에 해가지고 레이저 해가지고 따가지고 이 핸드그립에 이제 장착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이제 제품을 쓰는데 전혀 문제가 없는데 이제 펀딩에 이제 이 핸드그립이 신형이 나와가지고 제가 궁금해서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 왜 구입을 했냐면 저같이 이렇게 DIY 해가 사용할 수 있는 분도 있지만 보통은 이렇게 DIY 못하지 않습니까? 정식적으로 이제 엘프에서 출시한 제품에 대해서 언박싱을 하고 실제적으로 이제 설명을 드리고자 이제 구입을 했습니다. 인식 모양이 알루미늄으로 됐고 여기 또 이제 자석이 안 붙는 겁니까? 알루미늄인지 스텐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반 핸드그립은 똑같습니다. 근데 제가 이 제품을 이제 D6000에다 이렇게 장착을 해봤습니다. 이 모양이 D9000하고 6000하고 딱 들어가도 이게 딱 꼽히도 여기 보시면 딱 장착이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제품을 제가 미리 이제 언박싱 전에 몇 개 제가 몇 개 구매했기 때문에 이제 현장에서 한번 테스트 해봤습니다. 근데 이게 유격이 없고 딱 붙어가 괜찮아요. 인스텐 한 거나 별 차이가 없습니다. 그 가격도 뭐 이렇게 DIY 해가지고 자기가 손 안 하고 정품을 사가지고 하면 되는데, 제가 이 제품 하면서 엘프 제품만 그런 게 아니고 모든 제품이 똑같은데 핸드그립에서 가장 단점이 어차피 소모품입니다. 소모품인데 그래도 우리 이제 사용자 입장에서는 조금이라도 더 길게 사용하고 싶죠. 자, 보십시오. 이게 하루 썼는데 이게 실밥 같은 게 막 일어납니다. 이런 쪽에. 이 제품이 어쩔 수 없는 게 중국산입니다. 핸드그립은. 뭐 이거 자체가 중국에서 만들어 오는지까지는 제가 확인을 못했습니다. 그리고 요 뒤에 이제 체결할 수 있는 볼트하고 렌치 같이 줘요. 박스에 보면. 여기 보면 아까 핸드그립만 꺼냈지만 이런 식으로 같이 있습니다. 이 핸드그립에서 가장 아쉬운 게 엘프에서 보완을 해가 나오지 않았겠나, 솔직히 그건 좀 기대를 했습니다. 근데 제품을 받고 사용하다 보니까 어차피 소모품인데 어쩔 수 없는 부분인데 조금만 더 신경 써주면 더 좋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좀 드는 이유가 뭐냐면, 자, 제가 기존에 사용했습니다. 핸드그립을. 여기 보시면 이쪽은 어쩔 수 없는데 이 중간에 이런 식으로 제가 하나하나 다 낚싯줄 가지고 한 번 더 꾸몄습니다. 좀 길게 사용하기 위해서. 이거 안 하면 핸드그립 이 부분이 이쪽에 접촉되고 여기로 접촉되다 보니까 가장 먼저 여기가 손상이 옵니다. 그래가지고 태반이 다 사용하다가 못 쓰는 게 이 찍찍이 부분이 떨어져 가지고 사용을 못합니다. 이 부분을 좀 보완을 해가지고 왔으면 좋지 않았겠나 생각했는데 오버아크 한 번을 돌렸더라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오버아크 한 번 돌리면서 X자로 한 번 더 미싱 작업을 해줬으면 더 좋은 제품이 되지 않았겠나, 그런 아쉬움이 좀 남는데, 일단 기존 제품은 제가 없어가지고 비교 못하는데 그 제품보다는 고정력이 좋아가지고 이번 신형에 상당히 만족합니다. 그리고 다른 분들도 개조해가지고 쓰신 분들 아닌 이상은 뭐 2만원, 정식 판매가 약 2만원 돈을 하는데 2만원 돈에 이 정도면 충분히 가성비에서 괜찮고 이게 좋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핸드그립은 이 정도에서 마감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제품은 신형 배터리 팩입니다. 전용 가방이 있습니다. 이 부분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 전용 가방이. 자, 오픈해 보겠습니다. 자, 신형 배터리 팩입니다. 이 타입이 하네스 타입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제가 미리 물건을 이제 받아가지고 한 번 정도 사용해 봤습니다. 이제 이거 말고 이거는 새로 언박싱 한 거고요. 이제 다음 제품 제가 한 개 산 게 아니고 몇 개 샀기 때문에 먼저 핸드그립하고 배터리 팩을 제가 이제 테스트를 먼저 해봤습니다. 일단 좋았던 게 되게 디자인이 예뻐졌어요. 1세대하고 비해가지고 그 재질이 맞다면 이게 네오프렌 재질이에요. 이게 좀 늘어나는 게 괜찮더라고요. 완전 이 잡아주는 것 때문에 좀 있지만 그래도 좀 많이 좋아졌고, 구형에서 아쉬웠던 게 이 가슴 쪼아주는 부분이 되게 아쉬웠는데 이번에 가슴 쪼아주는 게 1세대보다 많이 좋아졌고요. 보강도 진짜 많이 됐고, 이거 매더 이게 오버아크 친데 미싱 작업하는데 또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뭐 다른 거 달 수 또 있어가지고 좀 좋은데, 실제적으로 딱 해보면 여기 워킹은 좀 달겠는데 스킨에서 뭐 달기에 좀 애매한 위치였고요. 그 다음 가장 개선됐을 때 좋았던 게 이 부분, 이제 1세대 제품은 우리가 스킨 해두지 할 때 보면 이거 벨트에서 못 잡아주다 보니까 이렇게 탁탁 하면서 배터리가 내려오면서 우리 머리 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 부분이 있어가지고 뭐 개선이 이제 됐는데 그만 좀 반전이죠. 기존에 제가 하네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하네스는 이렇게 버클 타입이나 안 그러면 찍찍이 타입도 있는데, 찍찍이 타입은 이 벨트에 걸리는 부분하고 하네스 쪽에 걸리는 부분이 분리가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손쉽게 상부하고 벨트하고 분리가 되는데, 제가 미리 한번 사용해 봤다고 말씀드렸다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철수하고 나서 이제 벨트하고 분리하려니까 이 전체 벨트 안에 있던 거 전체 다 분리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 부분이 좀 사용하는데 좀 불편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부분을 다음에 개선을 한다면 버클 타입이든 어떤 타입이든 상관없는데 벨트 부분하고 이렇게 쉽게 분리할 수 있도록 좀 개선을 좀 해주면 안 좋겠나 하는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근데 이번에는 진짜 디자인도 예쁘고 많이 개선돼가 좋아요. 1세대보다 몇 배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여기에 임시 뭐 좀 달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실제적으로 우리가 이제 스킨 해두지 할 때 기존에 이렇게 하네스 제품에 이렇게 납을 넣어 가지고 보통 넣는 게 2kg에서 3kg 정도 넣습니다. 근데 D9000이나 D6000 보면 배터리 무게가 한 2.3kg에서 2.4kg 정도 되는데 하네스 대신으로 딱 설기 좋거든요. 중량이. 어차피 웨이트가 지금 불법이 됐기 때문에. 그래서 하네스에 있는 기능, 일반적인 하네스는 이런 기능 없습니다. 이 하네스는 제가 운영하는 카페, 네이버 카페 부산 이제 밑지방에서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바다 놀자는 카페입니다. 그 제작자가 10퍼 SF입니다. 그 저희 카페에서 제가 디자인을 하고 만들었습니다. 한 2년 전에. 그때 만들면서 하네스 너무 이제 비싸게 파니까, 회원들하고 이야기하다가 이런 기능이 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기능 추가한 건데, 이번에 엘프에서 나온 제품을 보면서 이런 기능이 첨부가 됐으면 더 좋았지 않겠나 생각이 있어가지고 이거는 설명드리는 겁니다. 일반 하네스는 이런 기능 잘 있는 제품 없습니다. 뭐냐면 우리가 주력 랜턴을 꼭 사용합니다. 근데 보조 랜턴을 꼭 한 개씩 들고 다니지 않습니까? 그때 여기 공간 남는데 이런 식으로 랜턴 걸 수 있는 보조 랜턴, 랜턴 걸이 딱 하나 만들어 줬으면 이렇게 착용했을 때 주력 랜턴이 문제가 있던가 다 배터리 다 썼을 때 이 보조 랜턴을 이게 어깨 쪽에 있으면 빼기도 좋고 안전에 또 상당히 도움을 되고, 보통 일반 분들 스킨할 때 랜턴을 놔둘 데가 없어가지고 채집망에 넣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채집망이 생각보다 분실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근데 어차피 배터리 팩이니까 하네스 대신으로도 지금 이제 많이 사용하는데, 이 부분에 랜턴 보관할 수 있도록 보조 랜턴 만들어줬으면 상당히 좋지 않나 하는 아쉬움. 다른 하네스도 없는 기능인데 제가 생각하는 기능이 하나만 있었으면 진짜 퍼펙트 하지 않나, 진짜 최고의 배터리 팩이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제가 분양하면서 인기가 좋았던 이유가 이런 기능 때문에 상당히 인기가 좋았거든요. 지금 또 이제 이 분양 지금 되고 있는 제품이고, 이런 부분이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데 칼 같은 거 한쪽은 랜턴그립, 저도 한쪽은 이런 식으로 칼 걸 수 있도록 만들었는데, 이 기능을 조금 원가가 상승하다가 좀 더 넣어줬으면 진짜 퍼펙트하고 진짜 최고의 배터리 팩이면서 하네스가 되지 않았겠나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하네스는 당연히 D9000, 6000 쓰시는 분은 이 배터리 중량 때문에 하네스 충분히 사용하고도 남으니까 그런 아쉬움이 있고, 나머지는 진짜 잘 만들었어요. 이번에 신형 백팩 가격도 저렴하고 하네스에 비하면 보면 하네스가 4만원, 5만원대는 하죠. 거기 비하면 배터리 가방도 저렴하고 상당히 잘 만들어졌습니다. 한번 써본 경험은 후회 안하고 이런 전용 가방도 있는데 상당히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